재료를 같이 끓여야 돼.
이거 좀 많이 넣어.
이거 뭐야?
이것도 넣어.
어,
이것도 넣어. 새우볼.
시골.
하나 더 넣어야지, 하나. 하나.
하나 더 넣으라고?
저 노란 거 색깔 있는 거 해봐.
노란 거 했잖아.
아, 그래? 응. 떡은 넣지 마. 아빠는 완전 싫어해.
나 고구마 떡 좋아해. 나 이거 완전 좋아해.
뭐 하나 들어갔어. 한 개. 한 개 들어갔어, 또.
두 개 들어갔는데? 뭐야, 왜 하나 들어갔어?
어.
죽순 들어가, 죽순.
됐어. 이게 뭐야, 오뎅.
목이버섯.
뭐 이런 건 안 넣어? 너 배추 좋아하잖아.
조금.
뭐?
목이버섯.
백목이.
둘 다.
됐어.
나 이거 먹어볼래.
먹어봐. 이건 뭐야?
마라탕에 넣는 거.
선지. 이건 넣는데. 그 면은 넣지 말자. 류진면 막 이런 거.
이거 넣어. 옥수수면 안 넣어.
이게 분모자야?
어.
아까 많이 넣으면 면 많이 넣으면
응.
탄수화물 중독 새끼. 이건 뭐야?
아, 그거.
뭔지 모르지만. 자, 아빠 들을게.
뭔지 모르. 됐어? 어, 더 해?
고기는 해야 되는 건가? 꼬치는 말자. 알겠습니다.
잠깐만요.
냉. 마라탕 몇 단계였지? 그때 여기 먹을 때?
2단계.
고기는 양고기 먹어?
그래, 양고기. 어, 네. 마라탕이죠?
네, 마라탕 2단계가 있었죠?
2단계?
네, 2단계. 여기 있다, 2단계, 2단계. 그리고 양고기 하나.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